랄랄라. 안녕,
제키 친구들.
나는 제제.
나는 키키야.
제키의 J는 예수님의 J.
키는 어린이의 K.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
제제 <laughs> 그럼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 됐니?
키키라고 해. 응.
좋았어. 그럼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 읽으며 하나님을 예배해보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큰 입 벌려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하나님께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큰 입 벌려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하나님께 온 맘과 정성 다해 예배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 받으실 주께 맘 모아 예배해요. 맘 모아 예배해요.
제키 친구들, 우리 함께 절기 기도문으로 기도해요. 온 세상에 생명의 빛을 주시는 하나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새 노래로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요. 예배하는 이 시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찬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함께 찬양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나님이 성령님을 선물로 내게 보내셨소. 성령님을 우리와 늘 함께 하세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나님이 성령님을 선물로 내게 보내셨소. 성령님을 우리와 늘 함께 하세요.
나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나님이 성령님을 선물로 내게 보내셨소. 성령님을 우리와 늘 함께 하세요. 말랑말랑 조물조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너와 나 우리 모두 만드셨어요. 빛이 있으라 물이 있으라 땅과 하늘 사람 모두 있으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어요. 예! 말랑말랑 조물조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너와 나 우리 모두 만드셨어요. 빛이 있으라 물이 있으라 땅과 하늘 사람 모두 있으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어요. 예! 말랑말랑 조물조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너와 나 우리 모두 만드셨어요. 말랑말랑 조물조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너와 나 우리 모두 만드셨어요. 하나님 거룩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성령님 도움 안에서 기도할래요. 우리 온 마음 다하여 작은 두 손 모아 예쁜 눈 꼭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거룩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성령님 도움 안에서 기도할래요. 우리 온 마음 다하여 작은 두 손 모아 예쁜 눈 꼭 감고 기도해요. 우리 온 마음 다하여 작은 두 손 모아 예쁜 눈 꼭 감고 기도해요.
제키 친구들, 우리 함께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제재를 따라서 기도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하지만 우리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살아갈 때가 있어요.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이기신 예수님을
이기신 예수님을 의지해요.
의지해요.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어린이가
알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있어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32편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사도행전 1장 22절 말씀. 아멘.
제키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그럼 우리 말씀 구호 외쳐봐요. 말씀 구호 준비,
야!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뮤지컬 설교 하나님 나라의 시작, 맛디아를 뽑으셨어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사도행전 1장 22절 말씀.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올리브산을 떠나 예루살렘에 들어와 다락방으로 올라갔죠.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와 안드레, 빌립과 도마, 바돌로매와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심당원 시몬, 그리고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많은 사람들은 꾸준히 한마음으로 기도하였죠. 어? 이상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11명만 있을까요? 우리 알아볼까요? 며칠 동안 120명쯤 되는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기도했어요. 그리고 베드로가 자리에서 일어나 말을 했죠. 형제 여러분, 유다는 우리와 행동을 같이 했던 사람이었고 우리처럼 사도직을 맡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의롭지 못한 돈으로 밭을 샀죠. 우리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잡아간 사람들의 앞잡이가 될 것이라고 예언한 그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베드로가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어요. 시편 말씀에는 그의 집을 폐허로 만드시고 아무도 그곳에 살지 못하게 하소서 적혀 있고, 또 다른 시편에는 다른 사람이 그의 직책을 차지하게 하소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님과 우리와 함께 다녔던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사도로 뽑아야 합니다. 뽑힐 사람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던 때부터 예수님께서 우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실 때까지 우리와 함께 있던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리와 함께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수근수근 속닥속닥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추천했죠. 그때 사도들은 말했어요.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님께서는 이 두 사람 중 한 사람을 택하여 주세요. 유다를 대신해서 사도의 직분을 맡을 사람이 누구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기도를 마친 후 제비를 뽑아보니 우와, 맛디아가 뽑혔네요. 이때부터 맛디아는 다른 11사도와 함께 사도가 되었답니다. 친구들, 성령님을 선물로 주시겠다는 약속 이후 하나님의 나라는 맛디아를 뽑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성령님과 함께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하나님, 오늘 맛디아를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요. 예수님의 제자답게 예수님을 믿고 전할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드려지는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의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신 후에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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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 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제자로 시작하는 말. 제자,
제비,
제기,
제제!
<laughs> 우와, 제재도 맞다. <laughs>
<laughs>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를 제비를 통해서 뽑았대. 제비면 이런 제비를 말하는 건가?
슝 나르는 그런 제비도 있지만 이렇게 뽑기를 하기 위한 도구를 제비라고도 해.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 선택을 맡겨드렸던 거지. <laughs>
우와, 멋지다. 우리는 제비 뽑기 해보자.
와, 좋아. <laughs> 자, 그럼 이 제비를 뽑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야.
응?
어떤 게 맞을까요? 자, 그럼 확인해보자.
응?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와, 나 예수님의 제자다.
와, 나도 예수님의 제자다.
어? 제비가 전부 똑같잖아.
<laughs> 그래, 맞아. 맛디아도 예수님의 제자지만 제비에 뽑히지 않았던 요셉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쓰는 멋진 사람이었어. 그리고 예수님께선 우리를 모두 만나주시고 제자라고 불러주셨잖아.
아, 그래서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어린이구나.
맞아, 맞아. <laughs> 제키 친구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어린이, 예수님의 제자예요.
응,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두 손 꼭 잡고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요. 서로 함께 안녕, 우리 함께 안녕 안녕. 믿음의 몸을 맡겨 예수님과 춤을 춰봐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